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댄디의 세계에 새로 나온 캐릭터인 야타를 직접 사서 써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야타의 능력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기계를 고치거나 공격을 당하면 캔디가 나와요. 추출 속도와 움직임 속도가 좋지만 은신이 낮고 체력이 낮죠. 오늘은 제가 2000 이코르의 트위스티드 야타 50% 연구 그리고 툰을 15개를 모아서 야타를 사보도록 할게요.
다른 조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댄디의 세계를 처음 하는 초보자들은 툰 15개 때문에 사기 어렵겠어요.
그럼 야타를 직접 사서 써보고 다른 업데이트된 것들도 알아볼게요.
그럼 바로 가시죠.
가시죠. 그러면 제가 먼저 야타를 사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야타의 조건이 거의 다 됐거든요.
오, 그러네.
그죠? 일단은 툰이 2개 더 필요한데 이거는 저렴한 파피랑 그리고 저희가 아직 써보지 않은 지지.
이제 지지도 살 수가 있네요.
그죠? 지지를 살 수가 있게 돼서 지지도 구입해가지고 요 두 개는 됐고요. 이코르는 <laughs> 충전을 할게요.
아, 지지를 살 때도 이꼬르가 드니까 갑자기 확 줄어들었네요.
아, 그죠. 그래서 이제 9%만 연구를 더하면 되니까 지지를 쓰면서 한번 야타를 사볼게요. 그러면 지지를 처음 써볼 건데 능력이 랜덤으로 아이템을 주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야타도 아이템이 나오는 건데 조금 비슷해요.
그죠? 이제 80초마다 한 번씩 쓸 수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와, 드디어 지지까지 얻었네요.
맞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 장신구 중에 지지랑 어울리는 장신구가 이렇게 쿨다운을 5초 줄여주는 케난의 유령 뱀과 스킬 쿨다운을 8% 감소시켜주는 달콤한 부적 2개를 착용해서 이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해볼게요.
지지가 스킬을 쓰면은 아이템이 생기는데 그게 굉장히 쿨다운이 길거든요.
그죠? 지금은 80초지만 이따가 게임 들어가서 봐볼게요.
요거 두 개를 써가지고 확 줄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장신구는 트위스티드 코니 연구를 100% 하거나 코스모 연구를 다 하면 얻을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지지로 가가지고 트위스티드 야타 연구를 조금만 더 채우면 이제 야타도 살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번에 저는 또 다른 친구로 같이 가볼 건데요.
누구죠?
바로 스크랩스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스크랩스도 좀 달라졌다고 하는데 일단은 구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짜잔! 이렇게 귀여운 스크랩스가 되었는데요.
아, 야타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스크랩스의 능력이 저희가 원래 예전에 알아봤을 때는 다른 캐릭터의 위치로 자신을 끌어당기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쿨 타임이 그때는 45초였는데 이제는 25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뿐만 아니라 기계로도 자신을 끌어당길 수가 있대요.
오,
그래서 기계 위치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더 활용도가 높아졌죠.
그러면 저도 쓰면서 한번 어떻게 바뀌었는지 봐볼게요.
저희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삼색 고양이 스킨까지 사서 왔고요.
안녕하세요. 아, 귀엽죠? 저는 기본 지지거든요. 나가자마자 스킬 한번 써볼게요. 이거를 딱 쓰면, 어?
좋아, 좋아. 내가 뭘 얻었지?
캔디가 나왔고, 이 쿨 타임이 원래 80초여야 되는데 한 63초 정도였거든요.
아, 캔디. 오,
그리고 지금 1층부터 플로토가 나왔죠?
되게 짧다. 그리고 루이도 있어요.
루이도 있고, 오, 조심하세요.
와, 근데 저 스크랩스 처음 써보는데 친구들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
응? 안 돼! 오! 오이고!
보이고. <laughs> 우와, 이게 뭐지? 우와!
뭐 찾았나요?
저 조브레이커 생겼어요.
오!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템 같죠?
오, 새로 나온 아이템. 그리고 기계 위치가 보이네요.
아, 좋네요.
되게 신기하다. 오, 플러터를 피해.
저는 확실히 지지가 이 스태미나가 한 칸이다 보니까 체력이 100이라서 굉장히 오, 도망칠 수가 없죠.
아,
오.
도망을 잘 쳐야 돼요.
아니, 1층부터 왜 이렇게 어렵죠? 이상하다.
그니까요.
오케이, 하나 남았습니다.
아니, 저희 같이 하는 캐릭터들이 거의 다 메인 캐릭터, 주인공 캐릭터라 그런지 뭔가 처음부터 어려운 것 같아.
뭔가 그니까요. 저 금방 또 됐거든요? 스킬 짠! 오!
와, 금방금방 되니까 너무 좋다.
오! 추출 속도를 늘려주는 아이템 나왔습니다.
엄마야!
오! 이게 비가 있으니까 또 툰들의 위치가 나오죠?
오, 맞아요.
오, 뒤에서 살짝 돌아서
트위스티드도 볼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번에 제가 이 기계, 엄마야.
오,
지금 비가 스킬을 써가지고 트위스티드도 보이는데 이번에는 제가 기계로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부부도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우와!
오, 뭐야?
오, 엄청 신기하다. 근데 스킬 체크가 너무 작아요.
잠깐만.
<laughs>
아, 약간 어려움이 있네요.
스킬 체크가 엄청 좁네, 스크랩스가.
그죠?
그 대신에 스크랩스의 장점은 달리기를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그죠?
지금 체력이 200이나 됩니다.
아, 잘 뛰네.
그죠, 그죠?
저랑 달리.
그래서 빠르게 도망을 갈 수가 있어요.
맞아요. 오, 안녕하세요. 오, 저 아이템 한번 또 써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야, 잠깐만, 잠깐만.
오, 오, <laughs> 부부 원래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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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
서로?
<laughs> 아, 분명히 제 동생이었는데 말이죠.
지금 <laughs> 서로 피하고 있어요.
<laughs> 그죠, 그죠?
저는 아까 막 이게 아이템이 좋은 게 뭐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그냥 기본.
아,
오, 나 어떡해. 저 양쪽에 있어요. 오, 조심조심.
조심해요.
제가 지금 기계 추출하는데 이게 엄청 커요, 바가. 한번 봐보세요.
좋아요.
5칸이거든요, 지지가.
이거 보면은 틀릴 수가 없겠죠?
우와, 진짜, 진짜 엄청 크다.
그죠? 오, 이렇게 짠, 무조건 맞출 수가 있습니다.
되게 편리한데요? 그리고 저는 스크랩스 쓰다 보니까 이게 당겨지는 건 둘째치고 기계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서 그게 좋네요.
네. 아, 원래 기계 찾느라 헤매잖아요.
이게 넓어질수록 기계 찾는 게 힘든데요.
그리고 저 지금 스킬로 붕대 나왔어요.
우와, 엄청 좋다.
이거 붕대도 나오나봐요. 아싸, 체력 한 칸 채워주고요.
좋아. 근데 지금 제가 방금 <laughs> 제 눈앞에서 그 야타가 터지는 걸 봤거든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laughs> 알려줘! 그럼 지금 제가 좀 위기니까 이 아이템 한번 써볼게요. 조브레이커!
과연 뭐가 달라졌나요?
썼어. 뭔가 초록 색깔 불빛 나오는데? 이런 뭐가 좋은 거지?
막 스태미나가 빨리 찬다거나.
뭔가 능력이 굉장히 좋아졌겠죠?
그죠, 그죠? 저 이거 스킬 체크 창 늘려주는 게 있거든요?
방금 얻었죠?
그죠? 지금 이거 이번 다음에 얼마나 커질지. 엄청 큰가요?
와!
오, 됐다, 됐다. 오, 엄청 큰 스킬 체크 창을 봤죠? 저희가 이제 야타를 다 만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55% 연구를 했고요.
오! 이제 야타를 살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드디어 새로운 캐릭터 야타 한번 사볼게요.
와, 얼마나 좋을까요?
짠! 그러면 변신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야타입니다.
아, 이거 새로 스킨 나와도 엄청 귀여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게임에서 야타를 보기 전에 장신구를 좀 봐보고 갈까요? 야타는 일단 기계를 고쳐야지 아이템이 나오니까 렌치를 써서 기계를 빨리 고치면 좋을 것 같고요.
그죠?
그리고 스태미나가 작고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요 신발보다는 걷기 속도가 빨라지는 요 강아지 인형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냥 걸어 다닐 때 더 빠르라고.
그죠? 10% 빨라지니까요. 그러면 장신구는 이렇게 착용하면 되겠고요. 빨리.
그럼 저희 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써볼까요?
아, 좋아요.
저희 둘이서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아, 둘이서 하면은 이제 사탕을 마음껏 먹겠죠?
제가 다 먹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만 따라오세요.
<laughs> 저는 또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시용 가가지고 할 수가 있으니까 빠상님을 따라가서 사탕을 먹으면 되겠죠?
아, 오! 저를 따라오셔야 되는데, 글리슨이 있거든요?
아, 그 글리슨도 옆에서 지켜줘야 되잖아.
좀 안, 그러면은
어머, 잠깐만, 잠깐만, 스크랩스가 있어!
왜 이렇게 처음부터 어렵죠?
안 돼! <laughs> 그니까요.
제가, 저도, 오, 저 지금 추출 중에 만났습니다.
아니, 나랑 똑같이 생겼잖아. 조심해요, 조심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또.
아니, 1층부터 너무 어려운 상대가 나왔는데요.
그니까요. 아이고, 사탕 어쩔 수 없이. 아, 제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제가 바로 옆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토리님이 글리슨 달래주다가 오면 되겠죠. 이제 다 됐어요.
아, 좋아. 그러면 빠상님이, 오!
오! 사탕!
와, 이렇게 gumball도 나오고, 요것도 나온 건가?
여기 있어요.
스피드 사탕.
네, 스피드 사탕. 아, 이렇게.
아싸.
그럼 한 대 맞아볼까요? 제가 스크랩스한테?
좋아요. 잠깐만.
짠!
오, 사탕! 야, 잠깐만.
우와, 사탕 엄청 나온다.
아니, 손가락 공격도 하고, 직접 공격도 하나 봐요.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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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아, 이렇게, 다 고쳐질 때처럼 팡 터지네요.
그러네요. 그럼 제가 빨리 옆에 가가지고 이게 사탕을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아하, 죽게 생겼는데요?
<laughs> 아니, 근데 글리슨은 대체 어디 간 거지?
글리슨 깨지면은 엄청 무서운데?
맞아요.
아까 위층 방으로 간 거 아닌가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요.
글리슨이랑 같이 있어줘야 돼.
제가, 오, 근데 빠르긴 빨라요. 이거 봐요.
아, 걸어다니는 속도가 엄청...
오, 안 돼!
안 돼!
<laughs> 잠깐만.
글리슨.
글리슨한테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빠르다.
잠깐만.
너무 빠르다. 아니, 둘 다 너무 무섭잖아.
와. 그거다. 거의
아니, 글리슨이 너무 빨라요.
주인공급, <laughs> 거의 주인공급 캐릭터예요.
안 돼.
그러면은, <laughs> 저희가 아이템 나오는 거 한 번 더 보고, 그리고 한 대 또 맞아볼게요.
좋아요. 아, 빠상님이 저 기계 4개 다 고치면은 계속 다른 사탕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요? 됐다.
그거 나오는 것마다 제가 다 먹고 싶었는데.
아, 이렇게 체력 캔디, 스킬 체크 캔디 나왔고요.
좋아, 좋아.
그러면은 제가 맞아서 사탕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아, 근데, 오!
<laughs> 제가 막을 수가 없잖아. 너무 빨리 쫓아오는데?
근데 궁금한 게, 저 마지막 한 칸일 때도 나올까요?
글리슨이 너무 빠른데? 아, 그러게요. 궁금하다.
아!
아, 나오나 보다. 아니, 지금 이렇게 조브레이커도 2개나 있고 좋은 사탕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마지막에도. <laughs> 아, 새로 나온 아이템. 친구들이 야타를 많이 할수록 아이템을 같이 많이 먹겠죠?
아니, 여기 빠상님의 흔적이 너무 잔뜩 있어요.
왜요? <laughs>
여기 사탕이 너무 많이 뿌려져 있어.
아, 이게 죽을 때도 뿌리고 가네요.
<laughs> 야타 많이 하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야타를 직접 써봤는데요. 아이템이 많이 나오니까 좋죠.
그리고 스크랩스도 이 기계가 보이고 기계로도 당겨지니까 너무 좋아졌어요.
맞아요. 야타가 고치는 걸 <laughs> 보고 쫓아가서 사탕을 먹을 수 있다.
거기다가 또 달라진 게 있다고 세상이들이 많이 알려줬는데요.
뭐죠?
바로 페블의 모션이 조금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봐볼까요?
한번 봐보자.
일단은 귀엽죠?
이렇게 귀엽게 있는데 페블이 가만히 있으면 뱅글뱅글 돈다고 하더라고요.
기다려볼까요?
아, 돈다!
오, 그러네.
돈다! 아, 너무 귀여워!
아, 난 돌아야지.
<laughs> 그냥 그냥 도는 거잖아요.
<laughs> 아, 이렇게 재롱을 피우네요.
<laughs> 와. 아, 그러면은 제가 그냥 페블 말고 이 예쁜 스킨이 있는 페블도 있거든요? 이걸로도 봐보자. 이렇게 가만히 있고, 그리고 눈도 깜빡거리네.
오, 뱅글뱅글, 뱅글뱅글.
아, 이게 뱅글뱅글 돌아요. 엄청 귀엽죠? 그러면 기본 페블도 달라졌는데 트위스티드도 달라졌을까요? 짠!
이거 뱅글뱅글 돌면 무섭잖아요.
<laughs> 그니까요.
오, 오.
와, 아, 그냥 무서운데?
뭔가 먹이를 찾는 그런 느낌이죠. 오, 왼쪽, 오른쪽.
지금 여기 사탕 냄새 나는데? 어디서 사탕 냄새가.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laughs> 아, 이런 식으로 뛰어다니네요. 와, 역시 정말 무시무시하죠?
그쵸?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